부산 시민을 통해 부산과 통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통 비타민 MC 조민경입니다. 여러분, 5분 더 자고 아침밥을 굶느냐, 5분 일찍 일어나 아침밥을 먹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불 속에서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든든한 아침과 피로한 아침의 차이는 국 한 그릇 차이라고 하는데요. 바쁜 아침 빼먹지 않고 챙기는 밥 한 공기와 국 한 그릇은 뇌의 활동량과 하루 생활 리듬을 원활하게 만드는 큰 힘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순하고 부드러운 제철 국거리로 아침을 든든하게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죠? 부산통 오늘도 여러분을 위한 건강한 소식 많이 모아봤습니다. 지금부터 부산통의 뚜껑을 함께 열어볼까요? 오늘 첫 순서입니다. 부산 이곳저곳의 다양한 이야기를 시청자의 눈을 통해 보여드리는 코너죠. 부산 이바구입니다. 오늘은 부산 시민기자단에서 두 가지 소식을 보내주셨는데요. 먼저 송정천 지킴이 김영훈 시민기자님께서 이번에는 송정천과 송정해수욕장 부근에 사는 유해식물 제거 봉사 작업에 나섰다고 합니다. 잠시 후에 그 소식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얼마 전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열린 장애인 미디어 축제 현장 소식을 김은영, 박안나 시민기자님이 전해드립니다. 두 가지 소식 지금 화면으로 만나봅니다.
지난 6월 12일 일요일 송정천 지킴이와 송정동 청년회 그리고 정나눔 가족봉사단원들은 외래종 유해식물 분포조사 및 제거 작업을 하였습니다. 송정천변과 송정해수욕장 인근에는 세 종류의 유해식물이 분포하고 있는데요. 상류에는 털물 참새피와 참새피가 군락을 이루고 있어 골칫거리이며 오늘 활동을 할 이곳 죽도공원 인근에는 서양금원초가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서양금원초는 유럽 원산지의 귀화식물로 목장과 공터에서 자라는 여러해살풀로 개민들레라고도 합니다. 도로변에서 발생하면 관상적인 가치도 자아낼 정도로 예쁜 꽃입니다. 하지만 초지에서는 토종식물의 광합성 작용과 뿌리 영양분의 불균형을 유발하는 등 한국의 토종 생태계를 교란하는 외래식물입니다.
유해식물 같은 경우는 다른 이제 우리나라 종들을 파괴하고 이제 환경을 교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하는 것은 우리 종을 지킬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의의를 가질 수 있습니다.
뭐 민들레 같이 생긴 것도 있고 이런 식물이 많았는데 이게 유해 식물이란 걸 보고 좀 새롭고 신기했어요.
청소년과 아이들이 함께한 오늘 봉사는 유해식물의 특성상 뿌리까지 제거를 해야 하는 활동이라 아이들에게는 힘든 부분이 많았지만 수많은 봉사 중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이번 봉사는 땀은 비오듯 흐르지만 의미 있고 즐거운 봉사인 것 같았습니다.
야외에 나와서 또 이 송정리 멋진 바다 보면서 직접 땀을 흘리면서 이렇게 하는 봉사가 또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아빠랑 같이 와서 이렇게 해보니까 이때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산과 강과 바다를 보존해야 우리 인간이 살아갈 수 있다 라는 슬로건으로 활동하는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많은 봉사를 다녀보았지만 유해식물 제거 작업은 참 색다른 봉사 같습니다. 유해 동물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 유해식물들도 12종이나 있다는 데서 새롭습니다. 자, 나눔의 현장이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부산시민기자 김영훈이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미디어를 통해 소통하고 공감하는 2016 장애인 미디어 축제가 지난 6월 10일과 11일 금토 양일간 부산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일명 장미축제라고도 불리는 장애인 미디어 축제는 2006년 1회부터 작년 10회까지 매년 부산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열려왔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전국으로 확대해 서울을 시작으로 순회하며 부산편이 진행됐습니다.
이제 속기사 같은 분들이 타이핑하면은 그대로 이 안경.
쉐어 타이핑이라는 청각 장애인을 위한 실시간 자막 제공이 되는 안경을 써서 그 장애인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걸 봤는데 그 안경이 지금은 고가여서 많이 많이 많은 분들께 이렇게 보급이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빨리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축제 기간 중 장미극장에서는 영화 동주 등 시청각 장애인을 위한 배리어프리 영화 4편이 무료 상영되었으며 장애인 체험 부스 외에도 유아와 치매 환자, 정신질환자의 보호자 정보가 입력된 QR 신발 등 장애인 스마트 기술이 전시되는 장미마당도 함께 운영돼 많은 관심을 이끌었습니다.
지금 현존하는 그 장애인 미디어 스마트 기술 기기들은 한자리에 다 모아보고자 저희가 노력했거든요. 이러한 기술 기기들 개발이 좀 활발하게 이루어져 가지고 그 벌어진 격차를 계속해서 이제 줄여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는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차별 없는 미디어로 소통하라. 빠르게 변화하는 미디어의 환경 속에서 장애인의 미디어 접근법 보장 방법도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장애인들의 실생활에 보다 쉽고 유익한 미디어로 활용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산시민기자 김은영이었습니다.
축제의 줄임말 장미처럼 아름다운 사람들이 만드는 장애인 미디어 축제. 앞으로도 비장애인과 장애인들이 함께 즐기고 공유할 수 있는 문화들이 더 많이 생겨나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송정천과 송정해수욕장의 환경을 위해서 늘 애쓰는 송정천 지킴이, 이분들이 있기에 이 여름이 더 깨끗하고 아름답게 지켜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소식이든 좋습니다. 아래 자막으로 나가는 이메일 혹은 소통 전화 010-2976-9393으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도 프로그램의 주인공이 될 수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영차. 하나, 둘, 셋.
여러분은 지금 부산통의 미소천사 저 민경이와 함께 부산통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순서는요, 매력적인 두 남자의 엉뚱발랄 부산 탐방기, 두 남자의 여긴 어딥니다. 두 남자 김동빈, 임상준 씨 나와주셨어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학생들이 이제 방학이 시작됐죠.
네.
그 두 분은 여름방학이면 이거는 꼭 해보고 싶다 이런 거 있으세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학 때마다 꼭 해야겠다라고 항상 목표를 세워둔 게 있었어요.
뭐예요?
이제 제가 중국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다 왔으니까 이제 방학 때마다 중국의 이제 각 지방을 한번 다 여행을 해보자 라고
아, 네네.
어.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제가 <laughs> 살았던 곳만 계속 가게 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는
아,
네.
기회가 된다면 꼭 다른 지역에도 한번 가서 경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동빈 씨는요?
전 이번에 부산통 하면서 계속 부산 내부를 이렇게 찍으면서 찍으면서 여행을 다녔잖아요.
네네.
이번에는 좀 한번 먼 곳을 여행하면서 그 과정을 한번 다 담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이번 여름에는 그런 걸 해보고 싶어요.
오, 좋은 것 같아요. 역시 방학은 그치, 여행의 계절이죠.
네.
다들 멀리 멀리 좋은 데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여행지 부산의 명물 골목 다녀오셨다고요?
네, 부산의 아날로그적인 추억과 색다른 재미가 숨어 있는 곳, 바로 보수동 책방 골목을 다녀왔는데요. 지금 저희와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고.
안녕하세요. 두 남자의 여긴 어디? 오늘은 보이시죠? 보수동 책방골목이에요. 보수동 책방골목. 보수동 책방골목은 1950년대 저희 한국전쟁 때 이제 한 분이 이제 박스를 깔고 미군들의 잡지와 만화를 팔던 것에서 시초가 됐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부산 교육의 시초가 여기서 시작되지 않았나. 예, 예.
오.
그때 당시에 학생들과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여기서 책을 보고 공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책방 골목 저희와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고!
그 외에 영화 바람에서 보면 그 짱구 극 중에 이제 짱구 아버지가 이 보수동에서 책방 운영하시는 분이잖아.
음. 음.
그렇게 나오잖아.
음.
짱구 니네 아빠 기다린나 통닭 기다린나 이런다 이거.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 그래서. 어?
하고 싶은 말은
성대모사 하지 말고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
일로 와봐.
아, 동민이가 지금 또 뭐에 꽂힌 것 같은데 지금 뭔지 좀 불안불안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와, 진짜 대단하다, 진짜. 와.
나 생각해봐. 마음의 양식을 먹으러 와서 몸의 양식도 채우고 가는 거지.
여러분 지금 입구에 들어온 지 지금 5분도 안 돼가지고 지금 동민이가 찾은 게 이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갑자기 이상한 얘기 하더니 지금 이거를 찾았어요, 지금.
나 지금 너무 더워서 그래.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
아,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책을 보자고.
응. 훈민정음.
훈민정음 누가 만들었게?
훈민정음 세종대왕이 왕에 있던 시절 문종과 집현전 학자들이 같이 만들었습니다. 내가 그래도 고고문학과인데.
그렇지. 성균관, 여러분 성균관 알죠? 성균관 알죠? 성균관 알죠? 알죠?
나라스 말삼이 흉후익의 다르아.
야, 이걸 어떡하지? <laughs> 이거 편집 안 해주시면 진짜 무식인정이다.
집현전.
상준이의 프라이드를 위해 편집해주세요.
아, 여기 진짜 책 오래 보인. 보세요, 여러분들. 딱 봐도 뭔가 책이 오래돼 보이지 않나요?
아, 여기 역작이 해놨네.
아, 어린 왕자.
어린 왕자.
이렇게 책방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 와, 이게 진짜 어지러울 정도로 책이 많아요, 진짜로. 정신없을 정도로. 심지어 여기 방 안에까지도 쭉 뒤에 책이 이렇게. 야, 이거 아시는 분 있나요? 장군의 아들? 근데 여기 책들이 안쪽에 가서 다 봐도 우리 어릴 때 봤던 책들도 있지만 저희보다 더 전세대 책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무슨 책이지?
오.
하는 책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책이 나보다 나이가 많을 것 같아.
여기 뭐지? 아름다운 숲이 싫증이 나서 새로운 곳을 찾아 떠났습니다. 얘가 곰! 얘가 싫증이 났어요, 지금.
봄이 싫어졌어.
계단
여기 이제 계단으로 다 올라왔어요. 이렇게 동화를 하나씩 읽으면서 올라왔는데
어쩌다 점점점.
여기 이렇게 들어오니까 여기가 원래 폐가였던 건물을 개조해가지고 이렇게 카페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뭔가 오래된 느낌인데 되게 좋다.
여기가 다락방 문이에요. 다락방 문. 이 문을 열면 이렇게 방이 나오는데, 야, 불을 끄고 누웠다. 그리움에도 스위치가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방. 어땠어? 책방 와서.
난 오늘 목표인 책을 구매했으므로 그래서 굉장히 좋고 그것도 싸게, 아주 싸게. 그 아이스크림도 맛있었고 커피 한 잔도 맛있었고 생각했던 것보다 이렇게 뭔가 책방 골목이 막 엄청나게 넓게 뭔가 그렇게 펼쳐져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작은 골목길에 이렇게 소소하게 있는 많은 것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
그다음에 이 보수동 책방 골목이 뭐랄까 부산의 옛 모습을 그래도 그나마 조금이라도 보존돼 있는 곳이지 않나 생각해요.
음,
이렇게 주변의 집들도 보면 뭔가 아, 어릴 적 뛰어놀아 봤을 법한 풍경이다 라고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음.
그래서 한 번쯤은 보수동 책방 골목 와보셔가지고 원하는 책도 중고로 싸게 사고 이렇게 좋은 곳에 좋은 사람들과 와서 꼭 한번 좀 즐기고 쉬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한번 다 둘러봤는데요. 되게 좋았어요, 오늘도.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보수동 책방 골목을 찾길 바라며 저희는 이만 마무리 짓겠습니다. 안녕.
와, 동빈 씨 역시 국문학도답게 지식 대방출하셨습니다. <laughs> 오늘따라 왠지 좀 멋있어 보이는데요. 책방 골목 직접 가보니까 어떠셨어요?
보수동 책방 골목을 갔을 때 제가 갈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건데 이렇게 다른 곳도 변하듯이 보수동 책방 골목도 계속 변화가 있더라고요.
네네.
작게 작게. 근데 항상 똑같은 게 이렇게 많은 책들이 쌓여 있는데 그 변화 속에서도 매일매일 이렇게 매년 책이 새롭게 쌓이는 게 그게 정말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네네. 새로운, 오, 뭔가 문학적인데요? <laughs> 반면에 상준 씨는 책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이색 카페에도 관심 많으셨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떠셨어요?
사실 제가 그렇게 카페를 많이 가는 편은 아니에요. 가는 편은 아닌데 이번에 보수동을 갔다가 우연치 않게 카페를 찾아서 가게 됐는데 뭔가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네.
이렇게 도시에 오래 있다가 이제 외할머니 집이나 친할머니 집에 가면 뭔가 이렇게 정겨우면서도 뭐 이렇게 좀 뭔가 계속 있고 싶은 그런 느낌.
네. 푸근한 느낌 좀.
네네. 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저는 저런 카페는 저는 항상 추천합니다. 강추.
<laughs> 네, 그런데 오늘 아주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부산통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소식 전해주었던 상준 씨가 오늘 마지막 인사를 시청자분들께 드린다고 합니다. 아주 좋은 일로 우리 프로그램을 떠나게 됐다고요?
네, 제가 부산통을 이제 마무리를 짓는데 이제 배우 생활을 하기 위해서 첫 걸음을 이제 때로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네.
와.
그래서 이제 가서 열심히 배우로서 준비도 하고 영화 촬영도 하고 또 열심히 좋은 기회 잡아서 TV에서도 연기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나중에 꼭 저도 한번 초대해 주시면 언제든지 놀러 오겠습니다.
아, 그럼요.
네.
<laughs> 상준 씨 앞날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고요. 다음 주에는 동민 씨와 함께할 새로운 멤버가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두 남자의 여긴 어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좋은 소식 전해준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어른들의 고민을 단박 해결해주는 꼬마 해결사 김소희 양의 어른들은 몰라요 시간입니다. 오늘 소희 양이 풀어볼 주제는요, 혈액형별 성격 특성입니다. 소희 양이 말해주는 혈액형별 성격들, 귀를 쫑긋 세우고 함께 들어볼까요? 소희 양 얼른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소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또 어떤 주제로 왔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저와 함께 어떤 주제인지 얼른 얼른 보러 갑시다. 이게 우리 혈액형은 O형, B형, A형, AB형 이렇게 총 4가지가 있죠. 이렇게 제가 그 혈액형에 대한 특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 특징을 다 못 외워서 다 이렇게 못 기억을 못해서 제가 종이를 조금 보고 있습니다. 우선은 O형은 조금 되게 평소에는 되게 착해요. 착한데 <laughs> 저 착해요. 평소에는 착한데 이게 폭발을 이렇게 화가 나서 이렇게 차가지고 폭발하면 이제 엄청나게 무서워져요. 완전 무서워져요. 이제 정말 폭발한다면 눈이 180도로 돌아간대요. 그 정도로 무섭게 저 화를 이렇게 폭발하는 거죠. 그 다음 O형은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바로 딱 선을 그어버려요. 저요, 저. 자, 그 다음은 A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A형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A형은 자존심이 세고 다혈질인 사람이에요. 근데 그 수줍음을 잘 타고, 그다음 먼저 고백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꼭 그런 것만 아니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뭐 그렇다는 뜻이죠. 그 다음 B형은 평소에 좀 산만하고 활달적이지만 생각이 깊어요. 생각이 깊어요. 성격이 급하고 좀 극단적입니다. 극단적이고 좀 자기중심 있죠? 자기중심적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혈액형 중에 제일 특이한 AB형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AB형은 매사에 객관적으로 판단해 합리적인 행동을 하기 때문에 실수가 적어요. 좋은 거를 가지고 있네요. 제가 좀 필요한데, 자, 그 다음 꼭 있습니다. 비밀이 많습니다. AB형은. 제가 좀 비밀 많은 사람 좀 싫어하는데 AB형 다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비밀 없는 AB형 중에서도 비밀 없는 사람이 있으니까 좀 그런 사람 좋아합니다. 네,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말씀해준 혈액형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이제 알게 됐죠. 여러분들 이제 주위에 가서 혈액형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나는 이런 성질을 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 라고 많이 많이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맞는 친구도 있고 조금 자기 그 혈액형과 좀 안 맞는 사람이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어른들이 궁금한 어린이들의 세계, 무엇이든지 소희에게 물어보세요. 안녕.
1022님입니다. 요즘 몸과 마음이 지치기 쉬운 날씨죠? 체력 충전 위해서 삼계탕 먹고 왔어요 하셨는데요. 삼계탕, 와, 얼마 뒤면 또 복날이 오겠네요. 원기 회복에 삼계탕만 한 게 없죠?
2296님입니다. 뜨거운 햇볕을 막아줄 든든한 모자예요. 커플로 나란히 샀답니다 하셨는데요. 커플 모자 부럽네요. 라디오스타 부산 FM 직방 토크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분야별 작가님들 만나고 왔다고 하는데요. 선물까지 받았다고 하고요. 자세한 이야기 30일 목요일 기대하겠습니다. 해운대구입니다. 반여 3동 주민센터가 마을 안전지도 배포와 안전경각심 일깨우는 캠페인 벌였다고 하는데요. 안전지도, 저희 부산통에서 소개해드린 생활안전지도와 비슷한 건가요? 주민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와, 바다다! 여름이면 절대 빠질 수 없는 물놀이. 하지만 안전수칙을 잘 지키지 않으면 큰 사고로 이어진다는 사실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익사사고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발생하는 일이 대부분인데요. 예방을 위해서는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음주 후에 물놀이 금지, 구명조끼 착용, 그리고 준비운동 등 잘 알지만 꼭 실천해야 할 물놀이 안전수칙 모두 모두 지켜주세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5시 여러분과 함께할 부산통. 저희 프로그램은 지역민들을 통해 부산과 통한다는 사실 잊지 않으신다면 아래 자막으로 나가는 이메일 혹은 소통전화 010-2976-9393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소식 전해주세요. 부산통은 여러분의 사연에 늘 귀 기울이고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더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통의 MC 조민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혹시나 나를 바라본다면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